안녕하세요. 저는 남양주 어, 보궁암에서 열두 신령님 모셔놓고 살아가는 어, 박보살입니다. 오늘은 어, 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징은 지신을 울려주는 소리라 그랬고요. 어, 북은 하늘을 울려주는 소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구슬에도 어, 장구가 있으면 장구 북편이 어, 북이 되는 거고요. 또 법사님들은 또 고장을 치시잖아요. 어, 북하고 징하고 이렇게 치시잖아요. 그래서 인간의 길용화복 어, 그런 거를 어, 하늘께도 알리고 지신께도 알린, 알린다고 해서 어, 징과 북을 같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징치는 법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아, 징채를 잡는 거는 징채를 이렇게 세게 잡으면 징을 칠 때 이렇게 이러면은 소리가 죽어서 어, 소리가 잘 안 나요. 그러니까 징이 소리를 먹어버려요. 그래서 어, 이렇게 두 마디, 두 마디로 이렇게 잡고 요거는 감싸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손으로 팔 힘으로 내려치는 게 아니고 손목 스텝, 어, 손목 스텝으로 너무 세게 말고, 너무 세게 치면 또 징이 소리를 먹어버려요. 그래서 우리가 굿을 하면 어, 굿거리가 음, 떵, 떵, 쿵, 딱꿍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면 징이 떵, 떵, 쿵, 딱꿍 이래갖고 처음에는 한 번은 크게, 한 번은 작게, 한 번은 크게, 한 번은 작게 이렇게 해서 제가 한번 쳐볼게요. 떵, 떵, 쿵, 딱꿍, 떵, 떵, 쿵, 딱꿍, 떵, 떵, 쿵, 딱꿍. 이게 헷갈리시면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손목. 손목을 이용해서 떵, 떵, 쿵, 딱꿍, 떵, 떵, 쿵, 딱꿍. 이렇게 해서 구음으로 하면은 떵, 떵, 쿵, 딱꿍, 떵, 떵, 쿵, 딱꿍. 제가 소리를 크게 내는 부분은 징을 조금 세게 치고 작게 내는 부분은 소리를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떵, 떵, 콩, 딱꿍, 떵, 떵, 콩, 딱꿍, 떵, 떵, 콩, 딱꿍. 징으로 한번 쳐볼게요.
이게 굿거리고요. 이제 우리가 이제 거성을 해서 굿거리 장단이 끝나면 우리가 뛰어야 되잖아요. 뛸 때는 자, 당악장단이에요. 당악장단은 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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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꿍 그렇거든요. 그러면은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조금 박자가, 박자만 빨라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처음에 떵은 크게 치고 두 번째는 죽이고 그 다음 또 크게 치고 네 번째는 죽이고, 그 대신 이제 박자가 좀 빨라지니까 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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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꿍, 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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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꿍, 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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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꿍, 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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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꿍. 이게 떵떵이 힘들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할 때 크게 치고 둘 할 때 죽이고 셋 할 때 크게 치고 넷 할 때 죽이고, 어, 그러시면 돼요. 그래서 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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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꿍, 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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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꿍. 그래서 제 목소리가 클 때는 크게 치는 거고 작을 때는 죽이는 겁니다. 그래서 징으로 다시 한번 해본다면, 예, 이렇게 치는 거고요. 이제 우리가 굿을 들어가면은 이제 악사님들이 들어오실 때가 있어요. 악사님들이 들어오실 때는 징소리를 많이 죽여야 돼요. 악사님이 피리 부는 소리가 안 들리기 때문에. 그래서 한양거리에서는 피리가 악사님이 들어오시면 어, 대부분 징은 잘 안 치고요. 어, 제금으로 한답니다. 그래서 제금은 다음 시간에 또 치는 법을 어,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